Einstein's theory of relativity is E equals M C squared.
is M C square.
This means
아니 근데 저거는 영, 영어니까 그러죠. 저렇게 각 잡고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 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뭐 이렇게 하면은 괜찮나요? <laughs> 이게 지금 잘 봐요. 왼쪽, 오른쪽, 눈 크게, 눈 감고, 아, 음, 아, 눈 크게, 눈 좀 감고, 눈 크게, 왼쪽, 오른쪽. 네, 이게 또 여러 개가 있는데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 안녕. 찡긋. 그 이게 눈을 이렇게 감, 감을 수도 있고 눈을 뜰 수도 있고 눈을 감을 수도 있고 뜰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음, 되게 잠오죠, 여러분. 사슴을 감아, 눈 떠, 눈 감아, 눈 떠, 눈 감아, 눈 뜨고 있어. 어, 눈 아파. 꿈뻑. 얘도 <laughs> 아, 이게 참, 예, 아, 어, 됐어요. 아무튼 이러면 좀 잘 보이긴 한데, 예. 아, 네. 네, 됐습니다. 일단은 <clears throat> 루돌프 맞아요. 그게 없어요.
You ring아.
어머 언니 눈화장 어디서 했어요? 섀도우가 착 붙이네.
그래요? 어, 섀도우가 그렇군요. 어, 웃는 게 너무 이상하게 웃는데? 어,
You ring아.
그러게 왜 이걸 안 하고 있었지?
좋은데.
뭐가 무서워요? 아, 사슴이 그나마 나은데. 캐릭터가 네 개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아, 참. 찡깃 아이돌 그룹이냐고요? 아니, 그 정도까지는 아니.
You ring아.
핑크 언니 볼록한 뱀 문질문질하는 게 나를 보는 것 같아.
고개 이렇게 들고서 이러고 있잖아. 예, 그거. 네 명 다 고개를 위로 들고서. 야, 비티에스. 이게 또 처음에 가싸? 허!
You ring아.
저희 제이아이비에서는 <laughs> 아, 그래요? 왜, 왜 안 불러줘?
짜란짜란 띠리띠리 빌런돌리노 라이티 딴딴딴 나이토 나나나나따따. 근데 부엉이가 너무 이동 반경이 너무 작다. 아니 회레 회레 회 왜 고만만 나이티 딴딴 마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like say my 나나나나나나나나나 like say 라이티 딴딴 허! <laughs> 일 대일, 일 대일은 제가 다시 말하지만 한파주의보에 나시에 그, 그 부도셀리 그 옷 입은 거 보셨죠? 나시에 돌핀 팬츠, 쪼리 딱 이 정도. 머리는 똥머리 묶어야 돼. 머리로 이제 목 감싸지 말고. 어. 포니테일이나 똥머리. 음. 안경도 안 돼. 눈 보호되니까. 네. 아무튼 <laughs> 그렇고요. 한 그 폭염주의보에 보드복. 네. 한파는 영하 십 도고요. 체감 <laughs> 십오 도, 이십 도. 체감 십오 도. 그날은 무조건 한파주의보. 네. 그 폭염은 삼십칠 도 이상. 계란이 익을 정도. 바닥에 툭 떨구면은 그때. 아, 돼요. 해녀복도 돼요. 네. 삼선 안 돼요. 발등을 가릴 수 있잖아. 근데 쪼리. 아무튼간에 쪼리에 나시에 돌핀 팬츠. 끝. 아, 쪼리라니까. 크록스라니 쪼리야, 쪼리. 만나는 장소는 어디 빙하 얼음 낚시 <laughs> 터에서 만납시다. 한가운데서. 바로 냉선 모실게요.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긴 게 같은 걸 먹, 먹는다 치잖아요, 음식을. 그런데 남자 한 팔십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되는 팔십오 킬로그램 되는 거랑 여자가 오십에서 먹어가지고 오십오 킬로그램 되는 거랑 솔직히 말하면 여자가 더 빨리 찐대. 그러니까 얼마나 열받아. 안 열받아 여러분? 빨리 냉장고에서 뭐 좀 꺼내봐요. 아, 저. 같은 걸 먹는데 남자보다 더 찐대요. 말이 돼요 이게? 오늘 먹은 것만 얘기해. 어제 것까지 말고 오늘만. 오늘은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. 짬짜면. 왜, 왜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? 아나포나. 양파 돈가스? 양파 돈가스가 있구나. 공갈빵, 무난한 스테이크. <laughs> 꽃갈비살에 비빔면, 콩나물밥에 삼겹살, 샤브샤브, 평, 점심에 닭갈비, 저녁에 갈치조림에 소주, 대병수, 회회로미 피자에 불닭볶음면, 족발에 굴, 타르트, 김, 직김밥, 돈가스, 잔치국수, 진짬뽕, 고르곤졸라 피자, 술대병 해독하느라 대, 레몬 디톡스 한 사발, 김밥, 연어 아보카도 플러스 삼겹살, 연어회, 와 꽃갈비 맛있겠다, 김밥전에 불닭 계란찜, 비빔국수, 점심에 치킨마요 덮밥에 육개장, 저녁에 치즈 피자, 육개장에 엘에이갈비, 명란젓갈에 치킨, 아 치즈 타르트도 먹었다. 배추김치 플러스 부추김치 플러스 석박지 직접 담가서 먹었다. 김밥, 국물떡볶이, 비빔국수, 한국산 딸기, 딸기 빼고 다 직접 만든. 이러니 살이 안 쪄? <laughs> 이러니 살이 안 쪄? <laughs> 아니 얘기하면서도 아 이러니 살이 안 찌냐고. <laughs>
요, 링아,
아니 아니 근데 아니 아 미안해요.
뭐라고요?
아 나도 애정이에요. 아 미안해요. 아 근데 언니 언니 아니 여러분 이게 이게 있잖아요.
요, 링아,
더 이상은 못 참아.
<laughs> 아니 아니 아 나 너무 웃겨.
요, 링아,
싸우자는 건가?
함 뜨자 진짜.
<laughs> 아니 아니 아 진짜 너무
이 뭔 개소리야! 원님한테 싸본다 빵야.
어 이게 나한테 총을 쏘네. 술방 재밌죠. 네, 워술방이었습니다. 너 또 막 잘하고 막 이 닦으라 그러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? 응? 다들? 두 캔에 소맥인데? 지금 자면 열 시까지 여섯 시간 자죠. 내일 화장 십 분 만에 합니까?
요, 링아,
이 닦을 생각 안 했어요. 닦아야지.
아, 하지. 라스테린 공업용으로 삼십 리터짜리 샀어요. 라스테린, 리스테린, 보라색깔.
요, 링아.
양치해봐.
하, 왜 이렇게 닦으라는 거야? 왜? 없니? 왜?
짜증만 하지 말고 양치해라.
익명인데 다 누군지 알 것 같아.
밥도 닦으라.
<laughs> 발은 왜? 아니 발은 왜? 잠깐만.
You ringer.
치카치카 하는 님의 발도 씻고 자는 거 알지요?
발은 왜? 잠깐만. 발은 왜? 베개 더러. 아까 했다. 나 아까 샤워했어요. 헬스 다녀와서.
아들 걸어다녔어? 안 걸어다녔어? 발 썼어? 안 썼어?
그럼 내 발로 다니, 아니, 아니요. 어, 어, 손 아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가만 있어. 발은 왜? 발 왜? 손 씻고 이 닦는 거 인정. 운동 갔다 와서 샤워 금방 했어요. 자, 오케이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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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발 쓰레빠인데.
양말 신었으면, 양말 신었으면, 양말이면. 어, 진짜 여러분 너무 깔끔해서 너무 좋아요. 하, 너무 사랑스러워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아, 나 진짜, 나 지금 많이 취했는데, 진짜 솔직히 많이 취했는데요. 여러분 너무 너무 사랑스러워요. 진짜 히로인분 진짜 <laughs> 너무 너무 좋아요. 너무 너무 행복해요 오늘 진짜.
You ringer.
양말 신었으면 이미 땀이 났지, 그치? 발 썼어? 안 썼어?
아니, 내 발로 기어다녔어. 내 발로. 내 발이다. 내 발. 물구나무 서서 다녔어. 아까 갈 때 물구나무 갔어.
이야, 네 발. 발 닦는 거 샀으니까 써주세요.
우와.
You ringer.
발 닦는 그거 샀어? 안 샀어? 샀으면 써야지.
왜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인지 알 것 같아. 여러분, 잠깐만요.
물 최소화해서 착착 끼얹어가면서 씻으면 되지. 뭐가 그리 어렵다고 자꾸 투정 부려 아드님.
<laughs>
엠 지금 네 시가 다 되어가는데 열 시에 씻어놓고
아니. <laughs>
한시였어도 씻어야지 아들 장난해.
나 미치겠네. 아, 나 미치겠네. 아니. 손 씻는다.
You ringer.
손 씻었어.
물만 묻히지 말고.
씻었어. 손 씻었어. 자. 자. 소리 들려요? 들리겠지? 들려야 돼.
들려 아들.
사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You ring어.
소리 인증 확인. 내일도 안 씻으면 엄마 온다. 내일도 발 잘 부탁해.
자,
You ring어.
아, 착하다. 오늘 내내하자. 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아니, 뭐라, 알레르기 약 먹자. <laughs> 아니, 아, 아, 알러지 약 먹, 방금 잠깐만, 잘못 들었나?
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아, 잠깐만. 아, 아, 너무 웃겨. 이거 무한반복할래.
You ring어.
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아, 네. 아니, 어, 목소리가 이상하잖아요? 여러분 들어봐봐요.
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나만 이상하게 들리는 거 아니죠? <laughs> 여러분도 약간 이상하게 들리지 않아요?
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You ring어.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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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.
아, 이거네. 아, 이거네, 이거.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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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.
You ring어.
아, 감사합니다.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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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You ring어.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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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이상하게 발음하려나?
아, 근데 이거는 그래도 글씨대로 읽었는데 이거는
You ring어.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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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.
아니 약간 왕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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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너무 혀 꼬인 사람처럼 하네. 아, 나 진짜 죽겠네.
알러지 왕밤빵 알러지 알러지 왕밤빵 알러지 알러지 알러지가 문제구만.
아, 나 웃겨 죽겠네.
알러지.
아, 그만. 아, 그만.
You ring어.
아, 그만, 그만.
피바 아버지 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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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못 읽는 알러지 있네. 크크크크크크.
빠르게 못 읽는 알러지 있다. 빠르게 못 읽는 알러지 있다. 어머.
알러지 엔딩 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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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
아, 아니, 아니, 나쁜 언니. 사랑 감사합니다. 아니,
알러지 엔딩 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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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
You ring어.
알러지 엔딩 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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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.
어, 감사합니다. 어, 아, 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. 오늘도 <laughs> 좋은 밤 되시길. 여러분.